네, 안녕하세요. 독행TV 초인용쌤 유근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요, 5분 자기계발 영상입니다. 오늘은 긍정의 힘과 부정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긍정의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바로 실행력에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부정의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바로 나태함에서 나옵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어떻죠, 여러분들? 대부분 스스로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좋은 에너지가 넘치는 건 당연하고요. 자신감도 매우 뛰어납니다. 반면 나태하게 사는 사람들은 어떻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미 예상하셨을 거예요. 표정은 밝지 못하고요. 얼굴색은 어둡고 부정적인 이야기만 끊임없이 쏟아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게다가 스스로를 혐오하는 사람들도 부지기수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죠? 전자인가요? 후자인가요? 작은 하나라도 열심히 하면 어떻죠? 뿌듯합니다. 그 뿌듯함이 무엇으로 연결이 될까요? 바로 성취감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 일을 잘 해내든 못 해내든 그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선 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행을 했다는 것이요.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잘하게 되고요. 익숙해지게 됩니다. 당연한 거겠죠? 그러면 어때요? 자신감은 덩달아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 상승한 힘으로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작은 실행으로 시작해서 긍정의 힘을 얻고 그 힘이 자신감을 상승시켜주고 그 상승작용으로 인해 해나갈 수 있는 힘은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선순환이죠. 결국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이뤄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힘이 어디에 있다고요? 바로 작은 실행, 작은 실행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명심하시고요. 무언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으면요, 지금 당장 바로 꼭 시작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강연을 듣기 전과 들은 후가 같다면 그건 뭐죠? 강연을 듣지 않은 겁니다. 이 말 꼭 명심하시고 반드시 행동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5분 자기계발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